어, 지금 눌렀는데?
네, 괜찮아요.
네.
그냥 틀어진 상태로 그냥 계속 있는 거예요.
아, 네.
그냥 촬영장 소개 같은 거 해주시면.
야놀자도 하고 있는 거야?
네, 같이 들어.
제가 저희가 큐는 드릴게요. 삼 분 정도.
어, 빨리들 옆 사람에게 육성재가 라방을 켰다고 알려주세요.
오, 와, 육성재다.
와, 나도 들어가고 싶어.
천팔백 분 들어왔습니다.
대박.
어,
아, 이게 역시 파워인가?
어디서 나와?
삼천, 사천 분이 들어오셨어요, 지금.
얼른 들어오세요.
그렇죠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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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괜찮아요. 오, 멋있어요.
빨리 친구들한테 알려주세요. 그 라방 틀었다고.
짠다.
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 놀라라. 아, 아, 대단한 스포가 나왔네요.
멋있어요, 멋있어요. 랩은 이런 거
안녕. 어, 캄보디아 분도 들어오셨네.
어, 오천 명, 육천육백 명.
끊어지는 거.
이 정도는 이제
빨리 더 들어오셔야 되는데.
끊기는데 자꾸?
어쩔 수 없어요.
아, 목소리 들려.
안녕, 안녕.
그래서 진짜.
어, 베트남 분도 들어오셨네.
오,
아, 또 박항서 감독님 또 요번에 베트남 축구
어,
나도 하트 안 달리고.
우승 정말 축하드립니다. 예.
시의적절한.
대단했습니다, 정말. 우리 박항서 사부님.
하트 안 남죠?
어, 할래.
저거 나온, 나온,
완전 멋져. 댓글이 안 달려. 아, 나 라이브 방송 참여가 안 되는구나. 요청을 보내지.
안녕, 오빠.
조금만, 조금만 천천히 해주시면 되고, 이게 지금 왜냐면 보시다시피 조금씩 말이 느리게 오기 때문에.
뭐해요? 글쎄요. 뭐 할까요? 예, 좀, 어,
원래 이렇게
그래서 지금, 지금 예열하고 계신.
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하실래요? 잠시만요.
제가 오늘 굉장히 중대한 발표를 해야 돼서, 어, 그렇습니다.
시작할까요?
예, 만 분 들어오셨고요. 만 천 분.
오, 오, 시작. 오, 시작해.
시작해요.
삼, 이, 일, 시작.
아, 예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예. 아, 예, 비투비 성재입니다.
손 팍 달리네.
아, 뭐, 제 인스타에서 틀었으니까 비투비 성재인 건 아시겠죠? 예. 아, 여기 지금 어디냐고 계속 여쭤보시는데, 라이브 왜 킨 거예요? 글쎄요, 왜 켰을까요? 어, 잠깐 힌트를 드려볼까요?
천천히.
예. <laughs> 예, 여러분들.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겠지만, 어, 제가 드디어 짜잔! 야놀자의 새 광고 모델이 되었습니다. 와우! 옆에 누구예요? <laughs> 예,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면요. 지금 야놀자 이천십구 겨울 캠페인 광고 촬영장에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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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<laughs> 예. 어, 의학 육잘도다. 뭐, 뭐해? 예, 그리고, 아, 사람들이, 여러분들이 야놀자 광고는 언제 나오냐고 하도 찾으셔서 오늘 저를 보러 와주신 이 라방 시청자 여러분들, 멜로디 여러분들에게 맛보기로 <laughs> new 신상 초특가 노래와 춤을 보여드리도록, 보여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대하시고요. 이거 좀 잠시만 들어주시겠어요? 자, <clears throat> 자, 음악 주세요.
올겨울도 놀아볼까?
올겨울도 놀아볼까? <coughs> 어, 예. 아, 야놀자랑 잘 어울리신다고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 야놀자랑 정말 잘 어울리는 new 신상 초특가 춤입니다. 인싸춤. 예, 이게, 이 춤이 놀춤이라고 하는, 어, 이름의 춤인데, 어,